내일이면 2022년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에 국내 증시가 다시 열리죠. 최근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 증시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미국 중앙은행발 긴축 움직임으로 앞을 내다보기 힘든 불안감이 감도는 모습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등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본업에 충실합니다. 이들은 내년 미국 증시가 올해만큼은 아닐지라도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내다봤습니다. 올해 미국 개별 주식이 높은 주가 상승률을 보였지만 내년에도 valuation 부담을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라 진단했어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꼽은 내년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과 주식은 어떤 것들인지, 또 이를 토대로 내년 국내 증시에서 주목할 섹터와 주식은 뭐가 있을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JP모건의 전망부터 보시겠습니다. JP모건은 2022년 시장 전망 보고서에서 미국 기업들은 금리 인상 기조 속에서도 공급망 차질 완화, 중국 등 신흥국 경제 회복, 소비지출 정상화를 기반으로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이런 시장 전망과 함께 주목할 만한 가치주와 성장주를 각각 10개씩 뽑아 제시했습니다. 유망 가치주로는 에브비, 올스테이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캐터필러, 시니어 에너지, 다우, 파이서브, 제너럴모터스, 레나, 퀄컴 등이 꼽혔습니다. 유망 가치주를 보시면 특히 산업재 관련 기업이 대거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통 산업재 종목군인 화학기업 다우, 완성차 업체 제너럴모터스와 더불어 건설주인 레나와 중장비 기업인 캐터필러, 반도체 관련주인 퀄컴 등이 모두 포함된 점이 눈에 띄네요. 그러니까 2022년에는 그간 문제됐던 글로벌 공급망 차질이 점차 완화되면서 미국 내 소비가 강화되고 5G와 같은 통신 인프라 투자 역시 재개된다는 낙관론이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예대마진 격차가 늘면서 수혜가 예상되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제약회사 에브비, 보험사 올스테이트 등도 JP모건이 선정한 유망 가치주입니다. 이제 2022년 유망 성장주를 볼까요? 아마존, 애플, 이리스티 네트워크스, 컨스텔레이션 브랜즈, 다나허, 디즈니, 일라이릴리, 허니웰, 페이팔, 서모피셔 사이언티픽 등이 있네요. 미국 IT 기술주의 성장을 주도해온 양대 산맥 아마존과 애플이 JP모건의 2022년 유망 성장주에 나란히 꼽힌 점을 볼 때 오는 2022년에도 미국 기술주들의 끄떡없는 주가 상승세가 전망되죠. 그 밖에 성장주 종목으로는 온라인 결제업체 페이팔, 제약사 일라이릴리, 산업용 의료기기 회사인 다나허, 주류회사 컨스텔레이션 브랜즈 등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2022년 유망주 선정 테마는 2021년 소외된 종목이라 말할 수 있겠는데요. 골드만삭스는 2021년 주가가 부진했던 종목이 2022년 1분기 연초에 주가 상승을 주도하는 경우가 경험적으로 많음을 지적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꼽은 주요 유망주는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즈, 암젠, 쉐이크쉑, 라스베이거즈 샌즈, 유나이티드 항공입니다. 이 다섯 가지 유망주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모두 S&P 500 지수 상승률보다 밑도는 성적을 기록했죠. 버라이즌의 경우 S&P 500 대비 38%, 암젠과 쉐이크쉑 역시 30%대, 라스베이거즈 샌즈는 무려 63%, 유나이티드 항공은 20% 저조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식들이 내년에는 최소 20%대에서 최대 80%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네요.
모건 스탠리는 크게 세 가지로 유형을 세분화한 다음 2022년 유망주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유형은 첫째, 주가 대비 기업의 본질 가치가 저평가된 기업인 가치주, 둘째, 실적 증가폭이 가파를 것으로 보이는 실적 모멘텀 성장주, 셋째, 적정한 가격과 이익의 질이 탁월한 퀄리티 주식 등입니다. 모건 스탠리가 꼽은 2022년 유망 가치주에는 알루미늄 생산업체 알코아, 제약사 화이자, 금융주에 속하는 디스커버 파이낸셜 서비스, 골드만삭스, JP모건이 포함되었습니다. 한편 실적 모멘텀 성장주로는 은행주인 찰스 슈왑, 농업주인 디어, 보험사인 앤썸 처브, 자동차주인 포드, 게임주인 일렉트로닉 아츠 등이 꼽혔네요. 마지막으로 탁월한 이익의 질이 지속 가능한 퀄리티 주식으로는 애플, 알파벳, 시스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등이 꼽혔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대표 투자은행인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가 제시한 2022년 주목해야 할 가치주, 유망주를 살펴봤는데요. 이 투자은행들의 안목을 종합해보면 2022년 미국 증시가 꽤 낙관적으로 전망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금융 이슈나 증시에 영향을 받는 우리나라 증시 역시 이 비슷한 시각에서 바라본 다음 2022년 유망주를 꼽을 수도 있겠죠. 월가 투자은행들이 꼽은 내년 유망주, 가치주의 공통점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되는데요. 첫째, 글로벌 공급망 차질 완화. 둘째, 이익의 질과 지속 가능성. 셋째, 제약 바이오 업종의 재보상 등입니다. 이 시각에 따라 추려본 2022년 국내 유망 섹터 내지 유망주를 소개하겠습니다. 현대차와 현대글로비스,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한미약품과 종근당입니다. 먼저 현대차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차질의 완화 가능성에 주목하는 투자자라면 현대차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JP모건과 골드만삭스는 전통 자동차 관련주인 제너럴 모터스와 포드를 2022년 유망주에 올려놓았잖아요. 이들이 차량용 반도체 등이 겪고 있었던 글로벌 공급망 차질 이슈가 점차 완화될 조짐을 보일 거라고 진단함에 따라 최근 포드의 주가가 바닥을 친 후 반등을 다지고 있는 흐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포드, 제너럴 모터스, 미국 전통차 관련주의 주가 반등이 이루어지는 만큼 올해 내내 주당 순자산 비율 PBR이 0.6에서 0.7배 내외에서 변동하고 있는 현대차의 주가 향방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죠. PBR이 1보다 작으면 순자산 대비 주가가 낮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현대차에 주목해보면 지금 현대차는 반도체 수급 부족으로 생산이 정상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판매량 또한 줄어들었죠. 이 이슈는 현재 현대차의 단기 주가를 억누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반면 제네시스와 SUV, 그러니까 수익성이 높은 품목 중심으로 제품 믹스가 개선된다면 이익률이 개선될 거란 호재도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차의 내년 예상 영업이익률과 자기자본 이익률 ROE가 고부가가치 품목 중심의 수익성 개선에 힘입어 각각 6.04%와 8.28%를 기록할 것이란 시각이 증권가 컨센서스이기도 합니다. 내년을 기점으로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 차질이 점진적으로 해소된다면 현대차의 차종별 판매량이 개선되면서 추가적인 실적이 개선될 거고, 주가 역시 정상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걸로 판단 가능한 거겠죠. 단 글로벌 투자자들은 전통차 관련주의 이런 부품 공급 차질 측면을 여전히 우려하고 있긴 합니다. 현대차는 올해 3분기 IR을 통해 반도체 수급 부족에 따른 생산 정상화 지연 가능성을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향후 전망으로 제시했던 점 참고하세요. 한편 현대차 그룹의 물류를 담당하고 있는 현대글로비스에도 관심을 가질만 합니다. 아시다시피 현대글로비스는 자동차 전문 물류 기업인데요. 현대차 물량뿐만 아니라 2020년 7월엔 폭스바겐 그룹과 5천억 규모의 장기 해상 운송 계약을 체결하는 등 고객사 다변화에도 성공한 상황이기 때문에 물량 강화가 이뤄진다면 글로비스 역시 수혜를 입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글로비스 주가 역시 현대차와 마찬가지로 글로벌 공급망 차질 이슈로 단기 주가를 크게 누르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이 회사의 주당 순자산 비율은 밴드 박스권 하단인 0.9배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자기자본이익률은 2018년 10.6%였지만 현재 14% 수준까지 점진적으로 개선되고 있죠. ROE에 비해 PBR이 따라오지 못한 만큼 앞으로 valuation 매력이 점차 늘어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으로는 앞서 살펴본 2022년 유망주 선정 요건 두 번째, 이익의 질과 안정성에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주체 모두 코로나19를 극복해 글로벌 공급망 차질이 하루빨리 완화되기를 기원하고 있지만 사실 이게 염원한다고 실제 이뤄질지는 또 다른 문제죠. 특히 올해 하반기 다시 기승을 부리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내년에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어서 불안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JP모건과 모건 스탠리는 글로벌 경제 상황과는 무관하게 높은 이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퀄리티 기업을 2022년 유망주로 공통 제시하고 있습니다. 애플과 같은 기업이 대표적이죠. 애플은 장기적으로 구축해놓은 자체적인 생태계에 충성 고객을 다수 확보한 상황인데다가 내년을 기점으로 VR, AR 같은 신규 디바이스를 출시한다고 해 또 다른 이익 증가가 기대되는 기업이죠. 물론 애플, 구글, 디즈니와 같은 플랫폼 서비스 기업들의 독과점 시장 지배력과 매우 높은 이익 창출력을 두고 세계 각국 정부들의 규제 강도는 내년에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이들 서비스 기업들 주가는 이익의 지속 가능성을 토대로 여전히 양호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그렇다면 한국에서도 이익의 질이 높고 지속 가능성이 담보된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플랫폼 기업에 단연 주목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2022년은 코로나19로 막대하게 풀린 유동성이 다시 줄어들 것이란 우려가 나오잖아요. 기업들의 매출과 이익 성장세가 둔화될 수 있는 시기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네이버와 카카오는 지금 전망으론 2023년까지 전방위적인 콘텐츠 확장과 이커머스 사업 전개로 이익 증가세가 뚜렷하다고 파악됩니다. 한편 네이버와 카카오의 유일한 약점은 valuation이라 할 수 있는데요. PBR 측면에서 살펴보면 2020년에 급격한 주가 상승을 통해 주가 과열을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주가 조정을 겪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카카오와 네이버의 PBR은 각각 5.7배와 2.4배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일단 PBR 매력 수치로만 봤을 때는 네이버가 카카오보단 상대적으로 저평가됐음을 알 수 있네요.
그럼 마지막 요건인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관심 중심으로 또 살펴보죠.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는 각각 에브비, 암젠, 화이자를 2022년 유망주 목록에 올려놓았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으로 인해 머크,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 개발과 공급 이슈가 불거지면서 투자자들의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관심이 재차 증가하는 상황이긴 한데요. 업종 내에서 시세를 주도해왔던 진단키트 관련주, 백신 위탁 생산 관련주, 경구용 치료제 테마주의 시세가 꺾이면서 높은 주가 변동성이 생기고 있죠. 이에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2%에서 4%의 배당 수익률을 유지할 정도로 우수한 이익의 질과 R&D 경쟁력을 갖고 있지만 업종 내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된 에브비, 암젠, 화이자와 같은 제약바이오주에 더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한국 역시 상황은 마찬가지인데요. 2020년 이래로 제약바이오 업종 내 시세를 주도해왔던 진단키트나 백신 위탁 생산, 경구용 치료제 테마주의 트레이딩에 집중하기보다는 상대적으로 투자자들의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려났긴 했지만 이익 창출력이랑 R&D 파이프라인을 겸비한 한미약품이라든지 종근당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의미죠. 한때 각각 4.7배, 9.3배에 달했던 종근당과 한미약품의 PBR은 현재 약 2.31배, 4.21배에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종근당과 한미약품 모두 국내 제약업종 내에서 1조 원 이상의 매출액과 공고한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고요. 또 R&D 파이프라인 확충 저력을 갖고 있기도 한 몇 안 되는 대형 제약사 중 하나입니다. 대형 제약사로서 노인성 질환이나 항암 치료제에 대한 R&D 경쟁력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두 기업의 주가는 소외된 국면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 측면에서 저평가 매력은 더 뚜렷해지고 있는 상황으로 파악되죠. 앞서 살펴봤듯이 2022년에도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미국 증시에 대해 낙관적 시각을 견지하고 있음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의 경우 내년 상반기에는 부진하고 하반기에는 오른다는 이른바 상저하고 흐름이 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한데요. 1분기에는 대선 등으로 조정이 나오고 2분기부터 회복세에 돌입해 하반기에 본격 반등한다는 견해죠. 현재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그 어느 때보다 유망주 선별에 심혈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에는 기업 이익의 질과 주가 저평가 매력이 뚜렷하게 보이는 대형 우량주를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